제주 스마트시티 챌린지 본사업 공동주관사인 시티랩스의 김지혁 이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주 스마트시티 챌린지 e-3DA 플랫폼 운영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시민주도형 스마트허브 기반 e-3DA 미래도시 구축이라는 큰 가치를 가지고 저희가 지금 현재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저희가 이제 본 사업에 들어갔을 때 방금 설명드렸던 스마트허브, 오프라인 거점으로서의 스마트 허브와 그리고 온라인 공간으로서 e-3DA 플랫폼을 저희가 구축을 할 예정인데, 저희 e-3DA 플랫폼의 고도화 전략은 크게 두 가지의 어떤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e-3DA 통합 플랫폼을 고도화할 것이고요. 그리고 앱이라는 모빌리티 운영 플랫폼을 서비스를 확대하고 또 거기에 맞는 연계 서비스를 같이 확대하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에 e-3DA 통합 플랫폼의 고도화 전략 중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통합 인증과 결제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입니다. 이게 예비 사업 때는 여기까지 2단계까지 이제 고도화하지 못했던 부분인데, 이게 본 사업 때 가서 서비스가 확장이 되면서 여기에 그 고도화 전략을 좀 갖고 있는 것이고요. 그리고 리빙랩이라는 시민 참여형 e-3DA 라이브 서비스가 좀 확대가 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또 여기 맞춰서 지금 현재 제주도 내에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, 이 서비스들의 연관되어 있는 서비스들을 오픈 플랫폼 형태로 저희가 연계할 수 있도록 기반을 구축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리고 앱이라는 그런 모바일 앱이 있는데, 이 모바일 앱에 대중교통 연계 서비스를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에너지 커뮤니티 플랫폼을 연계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도시 안전 플랫폼까지 연계해서 저희가 명실상부한 통합 플랫폼으로서 자리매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확장 계획이라고 지금 장표에 보시면 나와 있는데, 여기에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제주버스 연계하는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은 조금 제 다음에 나오실 그 기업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고요. 그리고 여기에 그 제주버스 연계와 더불어서 저희가 multimodal 통합 서비스를 운영할 예정입니다. 이게 multimodal이라고 하는 것은 이용자가 처음에 자기 출발할 때부터 목적지까지 이 모든 형태의 서비스를 한 흐름으로 이렇게 구현을 해낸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통합 서비스를 운영하기 위해서 저희가 시스템 구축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오픈 플랫폼이라고 하는데, 지금 현재 다양한 컨텐츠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죠. 온라인 컨텐츠들이 여러 가지 쏟아지고 있는데, 이 서비스들을 저희가 e-3DA 플랫폼에서 같이 활용할 수 있고 또 연계돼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오픈 플랫폼을 구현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는 여기에 참여하시는 이용자분들 또 다양한 인센티브를 이렇게 제공받으면서 이 서비스가 조금 더 활용성이 높아질 수 있도록 저희가 여러 가지 뭐 친환경 마일리지 서비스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확대를 할 예정입니다.
자, 대중교통 연계 방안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제주도 내 실시간 버스 위치 정보를 연계해 가면서 저희가 이제 환경을 구축을 할 예정인데요. 이러면서 이용자들에게는 이동 시간을 단축하는 효과가 있을 테고요. 그리고 지금 현재 대중교통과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스마트 허브에서의 그 개인형 모빌리티를 이용을 할 때 환승 할인 정책들을 적용을 적극적으로 할 예정입니다. 그러면서 요금을 절감시킬 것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되면 스마트 허브를 활성화할 수 있을 테고, 이를 통해서 신재생에너지의 활용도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외부 서비스 오픈 플랫폼 연계 방안으로 지금 사례를 든 것이 럭스테이인데요. 가까운 주변 상점의 빈 공간에 안전하고 편리하게 짐 보관하는 서비스가 럭스테이 서비스입니다. 이 럭스테이 서비스가 저희 e-3DA 플랫폼과 연계해서 저희 그 유저들이 공간을 이동을 할 때, 그 공간 이동할 때 가장 큰 말 그대로 짐이죠. 짐이 되는 이 짐들을 보관해서 또 배송까지, 자기 목적지까지 배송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까지 연계해서 진행한다는 내용입니다. 자, 저희 그리고 앱의 그 유저 시나리오를 잠깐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e-3DA 플랫폼의 그 하위 플랫폼으로 구축이 될 그리고 플랫폼은요. 그리고 플랫폼 내에 이제 접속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두 번째 화면처럼 G라는 표시가 저희 스마트 허브의 위치가 표시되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스마트 허브의 위치라든가 또는 이 스마트 허브에서 이용할 수 있는 모빌리티의 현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는데, 이 위치를 먼저 확인을 한 후에 제일 마지막 그 그림인 출발지와 목적지를 입력을 하면 여기에 최적 경로가 표시가 됩니다. 그리고 최적 경로에 따라서 도시 지도 안에 이 경로가 표시가 될 거고요. 그리고 이 지도에서 본인이 가고자 하는 그 목적지 인근에 짐 보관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어떤 그 보관 거점을 확 표현을 해줄 것이고요. 여기에서 짐 보관 예약을 하고, 그리고 나서 스마트 허브에서 본인이 갈아탈 micro mobility, personal mobility를 예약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퍼스널 모빌리티를 예약을 한 다음에 최종 목적지인 숙박지까지, 저희가 지금 이번에 그 오픈 플랫폼 형태로 또 하나의 그 아까 럭스테이 말씀을 드렸는데 다자요라는 서비스가 또 연계가 될 예정입니다. 이 공유 숙박 서비스인데요. 이 공유 숙박 서비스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숙박지를 예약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 숙박지 예약까지 끝나고 난 다음에 최종 목적지가 저희가 지금 임의로 우도를 선정을 했는데, 우도의 그 배편까지 저희가 예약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multimodal형으로 구축을 할 예정입니다.
그리고 이제 저희 e-3DA 플랫폼에 또 여기 연계 플랫폼으로는 차량 P2P 공유 플랫폼이 있습니다. 차량 P2P 공유 플랫폼은 조금 이 다음에 나오실 그 그린카에서 좀 설명을 다시 자세하게 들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에너지 커뮤니티 플랫폼을 저희가 구축해서 연계를 할 텐데요. 이 에너지 플랫폼이라고 하는 건 아까 그 저희 이 콘퍼런스의 서두에서 말씀을 잠깐 드렸지만 저희가 신재생 에너지가 좀 남는 그런 쉽게 표현을 해서 남는 그런 경우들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이 신재생 에너지 남는 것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를 이렇게 검토를 하다가 에너지를 특정 시간대에 많이 활용하게 하는 그런 인센티브를 줘서 인센티브를 주고 그 에너지를 활용을 하는 어떤 소비의 어떤 활용도를 높이는 그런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여기에 참여하시는 시민들은 연간 75만 원 정도의 연료비를 절약할 수 있겠다는 저희의 시뮬레이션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에너지 스마트 커뮤니티 타운을 구축을 할 텐데 이 커뮤니티 타운에 연간 한 1,300만 원 정도의 어떤 운영 수익이 발생을 할 것이라고 저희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적극적으로 저희가 실행을 해 나갈 예정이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도시안전 플랫폼까지 저희가 연계를 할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제주도청에서 지금 그 드론, 친환경 드론을 적극적으로 지금 사업을 시행을 하고 있는데 이 친환경 드론을 운영하기 위한 운영 플랫폼이 있습니다. 이 운영 플랫폼의 모니터링 시스템과 저희 e-3DA 플랫폼의 모니터링 시스템을 연계를 해서 여기 e-3DA 플랫폼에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결과물들을 같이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연계 서비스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저희가 주요 플랫폼의 내용을 연계 플랫폼까지 좀 설명을 드렸고요. 마지막으로는 e-3DA 라이브라고 하는 저희 e-3DA 플랫폼 내의 하위 플랫폼으로 리빙 랩 전용 플랫폼이 있습니다. 여기에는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저희 사업에 여러 가지 제안 사항을 주거나 또는 뭐 여러 가지 의견을 주거나 또는 참여하고 싶은 분들에게 제공되는 서비스인데요. 뭐 지역 주민 체험단 리빙 랩이라든가 또는 스마트허브 운영과 관련된 제안을 주거나 또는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을 스스로 발굴해내는 스스로 발굴단, 그리고 뭐 소도리 공론장 같은 그런 토론의 장들을 이 e-3DA 라이브에서 펼쳐질 수 있도록 저희가 환경을 구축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되면 제주도의 대표적인 시민주도 디지털 플랫폼인 가치더한 플랫폼과 연계를 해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시민들의 참여를 보장하고 또 저희 사업에 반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. 지금까지 저희 e-3DA 플랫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